안녕하세요. NBA2K 전문방송 태원입니다.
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이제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4단계 가장 빠른 점프슛 6피트 6인치까지만 가능하죠. 지금 meta는 키 작은 handler인데 또 meta가 언제 바뀔지도 모르고 무엇보다 이제 키 좀 큰 handler로 싱글만 즐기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이번 영상 준비했습니다. 어떤 build일지 바로 확인해 보시죠. 포지션은 포인트 가드입니다. 자, 키는 6피트 6인치고요. 체중은 minimum인 180, 그리고 wingspan 6피트 7입니다. 이 키가 크면 속도나 on-ball이 좀 늦어지는데요. 그 와중에 이제 속가 가장 손해 안 보는 체중으로 했고요. Wingspan은 3.90으로 맞췄습니다. 이게 또 89랑 90의 체감이 다르거든요. 체형은 탄탄함입니다. 자, physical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속가체 max 주고요. 점프력만 75로 맞출게요.
It sound right, boy.
자, 수비는 90, 외수 90이고요. 스틸은 max인 89, 블록은 max에서 조금 내려서 요거 62입니다. 근데 아무래도 핸들링 캐릭이다 보니까 수비에 많이 투자하기 좀 어렵네요. 자, 패스는 89고요. Ball cut max인 88, on-ball max인 84입니다. 자, 풀맵 배지는 이제 아무리 많다고 해도 적다고 느껴지는 편이라서 이것도 좀 적다고 느껴지네요. 3점 max인 90인데 중거리는 이렇게 84, 그리고 자유투는 83입니다. 요러고 마지막에 드덩을 84로 맞춰주고요. 그리고 드레를 한 칸 더 올리면 65, 이렇게 올려주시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되면 13, 30, 30, 17 build가 나옵니다. 대학이나 평판 39렙으로 얻은 추가 배지는 이제 풀매에 좀 넣은 게 좋아 보이는데요. 당연히 취향껏 넣으셔도 됩니다.
It sound right, boy.
어차피 이제 내 캐릭인데 내 맘대로 하는 거죠. 자, takeover는 요거 팀 takeover boost 요거랑 요거 팀 평가 boost 요거로 하겠습니다. Playmaking 슛 창조죠. 자, 배지 볼까요? 메마, 호라 언제나 뭐 이렇게인데 요거 무한 요렇게 일단 해가지고 이제 인사이드 조금 챙겨주고요. 나머지 4를 원하시는 대로 하면 되는데 요렇게 메마 하고요.
It sound right, boy.
나머지 2를 무한 요렇게 하면 일단은 드덩하는 조건은 거의 완성이라고 봐야죠.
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할 게 많네요. 자수정, 스나 요거 하나고요. 이제 골드는 블라인더, 요리사, 핫존, 스톱 앤 팝까지 골드를 준 다음에, 자, 요즘에 한창 핫하죠. 서커스3 요거랑 저격수 실버 주고, 이제 나머지는 취향껏 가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금어랑 까슛이랑 무한 스파도 줬거든요. 요거는 뭐 이거 빼고 catch and shot 주셔도 되고요. 이거는 이제 취향껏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다 맞춰 놓을게요. 자, 골드 금고 가야 되죠. 마라토너, 키퍼 어디 있나요?
It sound right, boy.
키퍼, 흑채, 하이퍼. 여기까지는 좀 골드를 좀 줘야 되는, 반드시 줘야 되는 것 같고요. 블리패서는 골드 아니라 실버만 주겠습니다. 그리고 스톱앤고 실버에 타이트핸드 실버, 그리고 브론즈는 본탈, 공창, 패스 이렇게 줬거든요. 드리블 조금 더 신경 쓰시려면 뭐 stop and go 조금 더 올려주셔도 되고요. 대학 추가 배지로 퀵맨을 조금 올려서 모자란 거 보충하셔도 됩니다. 자, 일단 클램프 주고 인셉, 소매, 위협 그리고 나서 나머지 하나를 인티 요렇게 주면 딱 떨어집니다. 그래서 수비는 요렇게. 자, 지금 전부 이제 키 작은 handler meta인데요. 웬 키 큰 handler냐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싱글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다양하게 올려보고자 준비했습니다.
It sound right, boy.
사이즈 있는 handler 생각하신다면 이 build 참고하셔서 취향껏 수정해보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